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안내문이나 표지판을 읽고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간단하게 쓰기 위해서 한자어를 썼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포세식이라는 단어를 공부해 보려고 하는데요. 포세식이 무슨 뜻일까요? 국립공원이나 산사, 그러니까 산에 있는 절 같은 곳에 갔을 때 그곳 화장실에 가면 친환경 포세식 변기입니다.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포세식이란 거품포, 씻을새, 법식. 그러니까 거품으로 씻어내는 방식이란 뜻이죠. 물이 아니라 거품으로 씻어내린다 하는 방식을 포세식이라고 합니다. 이 포세식 할 때 이 거품 포자는 우리 왜 입술이나 상처 같은데 물집이 생겼을 때 그것을 수포라고 하는데 수포할 때도 이 거품 포자를 씁니다. 포세식은 물 대신 거품으로 세척하는 방식의 화장실이고 기존의 수세식 화장실과 재래식 화장실이 갖고 있던 단점을 보완하여 개발하였다. 이렇게 써 있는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수세식은 물수 씻을새 법식, 물로 씻어내리는 방법을 수세식이라고 하고요. 재래식을 간혹 푸세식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건 한자어가 아니고 그냥 수세식에 빗대어서 직접 푼다, 퍼서 오물을 없애는 방식을 푸세식이라고 합니다. 포자 열 개를 공부해 볼까요? 물집포 옆에 있었던 이 글자는 쌀포자입니다. 이 쌀포자는 싸다, 감싸다 이런 뜻이어서 포장하다 내지는 포용하다 이럴 때 쓰는 글자이고요. 그 포자 옆에 손수가 오면 손이 들어가면 안을 포, 그래서 포옹하다 할 때 쓰는 글자이고 그 포자 옆에 돌석자가 오면 대포포입니다. 그래서 포병, 대포 할 때 쓰고 포자 옆에 육다롤이 오면 세포포라서 동포, 교포 이럴 때 쓰고요. 또 그 포 옆에 밥식자가 오면 배부를 포자입니다. 그래서 포만감, 포식하다 할 때 쓰는 글자이고요. 이 외 오른쪽에 있는 글자 하나만은 클보입니다. 그런데 글자 안에서는 이게 포로 읽히거든요. 그래서 물이 들어가는 포는 물가포, 그래서 포구 이럴 때 쓰고요. 손이 들어가는 포는 잡을 포입니다. 포로 또는 옛날 포도청, 도둑을 잡는 곳 해서 포도청 할 때도 이 잡을 포자를 쓰고요. 이 쇠금이 들어가는 포자는 가게 포자입니다. 그래서 점포 이럴 때 이걸 쓰는데 이 가게의 물건을 펼쳐놓고 팔잖아요. 그래서 펼치다는 뜻도 있어서 포장도로 할 때 이 가게 포자를 씁니다. 시험 볼 때 이 포장도로의 포자를 다른 거 써서 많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 포장도로 할 때는 가게 포를 쓴다는 거.
그 다음 글자는 배포자인데 이 배라는 건 삼배를 얘기하죠. 삼배도 옷감을 이렇게 펼치다는 뜻도 갖고 있어서 종교를 포교하다 할 때도 이 글자를 씁니다. 다음 글자는 던질 포자인데요. 손과 아홉 구와 힘력이 들어갔죠. 그래서 아홉 번, 여러 번 힘을 줘서 던졌다. 이렇게 외우고요. 들어가는 단어는 포기하다, 던져버렸다, 내지는 포물선 할 때 들어갑니다. 다음에 또 모르는 단어로 다시 만나요.